생생한 농업 농어촌 소식을 전하는 생생 그린리포트. 안녕하세요, 김영입니다. 여름이 되면 습하고 끈적끈적한 날씨뿐만 아니라 날파리나 모기를 비롯한 이름 모를 벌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런 벌레들을 벌벌 떨게 하는 식물이 있다고 합니다. 끈끈이 주걱이나 파리 지옥풀 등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벌레잡이 식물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경기도 과천의 한 식물원. 보는 사람마다 놀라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는데요. 바로 초록빛깔 자랑하는 다양한 식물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식물 구경에 한창 빠져있는 그때 이파리 위에 앉은 벌레를 잡아먹기 시작한 식물. 네, 이렇게 벌레를 잡아먹는 식물을 벌레잡이 식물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 전시된 식물 사백오십 점이 모두 벌레잡이 식물입니다. 이런 식물들은 지구상의 육백오십여 종뿐인 희귀종이라고 합니다.
어, 식충식물은 이제 우리말로 이제 벌레잡이 식물이라고 부르고요. 또 다른 말은 이제 육식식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식물들은 이제 그 벌레를 잡아먹는 방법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이파리 끝에 끈끈한 액을 내서 벌레를 붙여먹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파리지옥풀 같이 그 잎이, 잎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기능이 있어서 벌레를 가둬 잡는 그 올가미식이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이파리 끝에 주머니를 만들어서 주머니 속으로 벌레를 빠뜨려 먹는 그런 방식이 있겠습니다. 예, 최근에 그 애완식물로 이제 그 가정에서 이 식물을 기르게 되는데요. 이 식물을 잘 기르는 요령은요, 예, 하루에 한 마리를 먹이는 게 아니고요. 일주일에 한 마리 정도 내지 보름에 한 마리를 먹이는 것이 이 식물을 잘 기르는 요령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식욕을 자랑하는 벌레잡이 식물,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제일 큰 벌레잡이 식물인 네펜데스 맥시마는 통마개와 통갓의 꿀로 벌레를 유인한 뒤 주머니 안쪽의 소화액으로 잡은 벌레를 녹입니다. 그리고 이 통줄을 이용해 양분을 섭취하는데요. 큰 벌레는 물론 개구리까지 먹이로 삼는다고 합니다. 반면에 크기가 영 점 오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이 식물은 하루살이 등의 작은 벌레를 주로 먹는 피그미 끈끈이 주걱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벌레잡이 식물 중 크기가 가장 작다고 합니다.
이것은 파리지옥풀입니다. 파리지옥풀은 잎을 닫아 먹이를 잡아먹는데요. 보통 파리나 개미 등 작은 벌레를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많은 벌레잡이 식물 중 유일하게 물벼룩 등 물속에 아주 작은 벌레를 먹고 사는 통발, 그리고 두 개의 혀를 날름거리는 코브라의 모습을 떠오르게 하는 다링토니아는 이번에 공개되는 특별 초대 손님입니다. 이외에도 나팔 부분의 털로 벌레를 포충하는 사라세니아와 몸 전체를 끈끈이로 무장해 벌레를 잡는 끈끈이 주걱, 제비꽃을 닮은 꽃을 피워 벌레를 잡아먹는 벌레잡이 제비꽃 등도 사람들의 눈길을 모았습니다. 이런 다양한 벌레잡이 식물들을 바라보는 아이들의 반응은 가지각색이었는데요.
그거 보니까 어때?
신기하고요. 멋져요.
저 특별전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너무너무 볼 게 많아서 좋아요.
온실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여러 가지 벌레잡이 식물들. 이 식물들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 진행되는 벌레잡이 식물 특별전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벌레잡이 식물을 애완식물로 키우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이 끈적끈적한 여름철, 날파리와 모기로부터 조금이나마 해방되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이 벌레잡이 식물 하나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집에 저런 벌레잡이 식물 하나 있으면 정말 딱이겠습니다. 아, 이번 코너는 생그린에서 새롭게 준비한 생생플러스 시간입니다. 우리 주변의 유익한 정보와 재미있는 소식을 전하는 생생플러스는 앞으로 여러분의 삶에 플러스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무더운 여름철 주의해야 할 디지털 기기 사용법에 대한 내용인데요. 차량에서 내비게이션이 폭발하거나 주머니에 넣은 휴대폰이 과열돼서 화상을 입는 등 여름철 디지털 제품 사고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간편해서 누구나 하나쯤 갖고 있는 휴대용 디지털 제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요즘 현대인. 귀에는 엠피쓰리 플레이어, 손에는 휴대폰, 거기에 노트북 컴퓨터와 내비게이션까지. 그야말로 최첨단 디지털 제품 시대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유용했던 디지털 제품들, 여름이 되면 위험천만 골칫덩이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면서 기온이 삼십 도에 육박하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만 더위를 먹는 게 아니라 기계도 더위를 먹는다는 여름. 디지털 제품 사고가 잦아지고 있는데요. 무더운 한여름, 여러분의 디지털 제품은 안전한가요?
요즘 운전자들의 필수품, 바로 내비게이션입니다. 여름철 땡볕에 오랜 시간 차를 세워두면 내비게이션 배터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내비게이션이 직사광선에 오래 노출되면서 배터리가 부풀어 커버가 탈착되거나 녹아내릴 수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이천팔 년 상반기에만 내비게이션 배터리 사고로 접수된 사건이 여덟 건으로 이천육 년이나 이천칠 년에 비해 점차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예방하기 위해선 먼저 내비게이션 배터리를 분리하고 시거잭을 연결해서 쓰는 게 좋습니다. 또 장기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전원선과 시거잭을 분리해두고 더위에 차량이 과열된 경우에는 에어컨을 켜거나 환기를 시켜 실내 온도를 낮춘 다음 내비게이션을 작동하는 게 안전합니다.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전문가가 아닌데 맘대로 내비게이션의 배터리를 분해하거나 개조하면 배터리 손상으로 연소나 폭발 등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장시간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탈착해서 다른 장소에 보관하시는 것도 사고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무더운 여름, 더위를 피해 물가 많이들 찾으시죠? 남는 건 사진뿐이라는 말에 디지털 카메라의 셔터를 연신 눌러대게 되는데요. 하지만 무더위와 습기에 취약한 디지털 카메라나 캠코더 사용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기에 물이 묻을까 걱정이 된다면 전문 매장에서 카메라용 방수 케이스를 구입해 제품에 씌우면 침수 걱정을 덜 수 있고요. 기기가 이미 물에 젖었다면 먼저 배터리를 분리하고 마른 천으로 배터리와 렌즈 주변을 조심스럽게 닦아 물기를 제거하고 빠른 시일에 수리를 맡겨야 합니다. 급하다고 젖은 손으로 카메라를 조작하면 감전의 위험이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마세요. 한편 휴가철에 갈 데는 없고 집에서 노트북 컴퓨터로 게임에만 열중하는 방콕족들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카펫이나 이불 위에 노트북을 올려놓고 장시간 또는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건 위험합니다. 기기가 과열되면서 전지 손상이나 폭발의 위험이 있거든요. 그럼 다리 위에 올려놓고 사용하는 건 괜찮냐고요? No no. 역시 전지가 발열할 위험이 있으니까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전원을 켠 상태에서 노트북을 가방과 같은 밀폐된 공간에 장시간 반복적으로 보관할 경우에도 과열로 인해 폭발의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초등학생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대부분이 갖고 있는 휴대폰도 여름을 피해갈 순 없습니다. 한 휴대폰 제조사의 에이에스 센터. 휴가철이 한창인 칠월과 팔월에는 에이에스 의뢰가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 여름철 휴대폰 관리 요령에는요, 그 차량 안에 그 휴대폰을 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여름 차량에는 그 온도가 최대 구십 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그 액정과 배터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배터리 폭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휴가를 맞아 바다, 계곡으로 물놀이를 많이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물놀이 중에 제품에 물이 들어가지 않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방수팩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물이 빠졌을 때는 가정에서 헤어드라이기로 건조하지 마시고 가까운 서비스센터를 방문해서 점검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휴대폰이 물에 젖으면 먼저 본체에서 배터리를 분리해야 합니다. 바닷물에 침수됐을 경우에는 소금기 때문에 기기가 부식될 수 있으니까 물에 씻은 후 에이에스 센터에 맡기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휴대폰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나요? 휴대폰을 동전이나 클립, 목걸이 등 금속 제품과 함께 주머니에 휴대하고 앉을 경우에는 과도한 전류로 온도가 상승하고 계속적인 외부 충격으로 폭발, 화재의 위험이 있으니까 주의해야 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오늘 살펴본 노트북 컴퓨터나 휴대폰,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 등의 휴대기기에 사용되는 전지는 대부분 리튬 이 차 전지라고 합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이천오 년 이후 휴대기기용 리튬 이 차 전지 위해 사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 그중 휴대폰이 전체의 칠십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고 발생 유형별로는 부풀림과 발화, 폭발, 그리고 고온과 과열이 있는 등 육십삼 퍼센트 이상이 온도와 관련이 있어서 화상이나 화재 등 큰 사고로 확대될 위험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휴대기기 배터리는 고온에 취약하기 때문에 여름철에 특히 소비자들이 주의를 해야 됩니다. 어, 고온 다습한 찜질방이나 사우나에서는 소지를 하지 말아야 되고요. 여름철 차 안이나 밀폐된 공간에 방치를 해두면 고온에 의해서 안전사고의 우려가 높습니다. 특히 사용 중에 변형이 생기거나 배터리가 부풀어오르는 현상이 발생했을 때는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서비스를 받으셔야 됩니다.
한여름의 태양, 사람뿐만 아니라 휴대용 디지털 제품들도 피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 이제 잘 아셨죠? 여름철 주의와 관심으로 나의 디지털 제품들도 안전하게 챙기시고 사고도 예방하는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네, 휴대하기 간편하고 편리하다라고만 생각했던 이런 디지털 제품들이 위험한 사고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니까 여름철에는 특히 주의해야겠습니다. 우리 모자 씨도 지금 디지털 카메라를 들고 한창 여행 중에 있는데요. 지금 막 초록왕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홋카이도에 있는 모자 씨 만나보시죠.
모자씨의 컨트리 로드. 큰맘 먹고 이왕 시작한 여행, 질리고 물릴 때까지 한번 해보자란 기세로 팔도 유랑을 해온 김모자씨. 음, 아, 코에서 여행 나올 것 같아. 전국 일주의 기세를 몰아붙여 끝, 끝까지 가는 거야. 일본의 최북단 홋카이도까지 왔습니다. 비행기에서 봐도 막 초록초록, 초록의 왕국이라더니. 홋카이도라면 일본 사람들도 그리워하는 천혜의 자연을 간직한 곳이랍니다. 게다가 선주민족인 아이누의 땅을 일본 본토의 혼슈 사람들이 백 년 전 정도부터 들어와 개발하기 시작한 곳이라 자연이 훼손되지 않고 청정한 곳이기도 하지요. 덕분에 일본 내에서도 무공해 먹을거리의 생산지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죠. 오, 홋카이도산. 농산물, 축산물, 수산물, 모든 먹을거리에 자신만만한 홋카이도입니다.
음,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 이름을 새겨야지.
홋카이도 도내 생산된 먹을거리예요. 북해도산 이란 표시가 거드름이라도 떨듯 아로새겨져 있어요. 치, 잘난 척쟁이!
음, 잘났지. 먹을거리만큼은 자신 있다고.
사실 혼슈 사람들이 제일 먼저 세운 것이 농업학교라고 하니 자연이야말로 홋카이도의 전재산이고 농업이야말로 홋카이도 개발의 역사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삿포로의 숙소에서 만난 오키나와 친구도 홋카이도는 말이죠, 모든 게 다 맛있어요. 밥도 우유도 생선도 채소도 모두 다요. 치, 뭐야, 자기 동네도 아니면서. 홋카이도 자랑입니다. 에, 왜 저래? 흥! 일본 사람들은 겸손하다던데 그렇지도 않은가 보네요. 아이누 원주민의 땅을 빌어 모든 사람을 위한 초록의 땅으로 태어난 홋카이도. 초록을 간직하며 먹을거리를 옹골차게 생산해내고 있다는 사실로도 일본 전체의 자랑이 되어버렸네요. 어쩐지 셈이 납니다.
거리에 나가보면 언제부턴가 생수를 들고 다니는 분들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안전성 면에서 본다면 이런 생수도 예외는 아니라고 합니다. 이번 주 생생환경 칼럼에서는 생수와 수돗물 그리고 환경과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성환경연대 사무처장 이보은입니다. 생수 좋아하십니까? 오늘은 그 생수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무더위를 보내면서 가장 많이 찾는 마실거리는 뭐니뭐니 해도 물입니다. 특별한 마실거리가 없던 시절 더운 여름날 보리차나 옥수수차를 끓여내는 번거로운 일을 우리 어머니들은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도심 열섬 현상으로 뜨거운 서울의 거리를 걷다 보면 어머니가 내어주시던 얼음 동동 보리차가 그립습니다. 여름엔 역시 물이 최고입니다. 다행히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요즘은 탄산음료나 과즙음료보다는 페트병에 담긴 생수를 마시는 사람이 늘어나고 생수병을 들고 다니는 모습이 도시의 자연스러운 풍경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즐겨 마시는 생수, 과연 우리의 건강과 환경에 이롭기만 할까요? 지난 칠월 호주의 시드니 부근 번더눈시의 주민들은 주민투표를 통해 도시 내에서 플라스틱 생수병 사용을 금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일 년에 생산되는 페트병은 백오십만 톤, 미국에서만 매년 생수병을 만드는데 천칠백만 배럴의 석유를 사용합니다. 이는 백삼십만 대의 자동차를 일 년간 운행할 수 있는 양입니다. 게다가 이 많은 양의 물을 유통시키고 플라스틱 병을 폐기시키는 데 사용되는 에너지를 고려한다면 페트병에 담긴 생수는 엄청난 이산화탄소와 화학물질을 대기 중에 배출하는 주역 중의 하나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수돗물의 수천 배 비용을 지불하고 마시는 생수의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나온 외신은 미국에서 유통되는 생수의 구십 퍼센트는 생산 지역을 알 수 없고 관리 기준이 없어 상대적으로 엄격하게 성분 관리가 되고 있는 수돗물에 비교할 때 안전성이 턱없이 취약하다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그 상황은 별반 다르지 않아서 최근 환경부는 생수 일부 제품에서 발암물질 브롬산염이 검출되었다는 발표를 한 바 있고 세균 검출은 너무나 빈번해서 뉴스거리가 되질 않습니다. 실제 국내 수돗물 기준은 생수보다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크푸르트 괴테대학의 연구진들은 플라스틱 병에 담긴 생수에서 에스트로겐 성분이 검출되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아직 논쟁 중이기는 하지만 플라스틱 생수의 보관 기간과 상태에 따라 환경 호르몬 물질이 검출된다는 보고는 지속적으로 나오던 것이고 급격하게 높아지는 생식암, 성조숙증과의 연관성을 우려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도 지구촌 십억 인구는 마실 물을 구하지 못하고 있고 수많은 어린이들이 오염된 물에 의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개발이란 이름으로 이 소중한 상수원을 훼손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노후관 교체 등을 통한 안전한 물 공급 노력을 더욱더 열심히 해야 합니다. 시민들은 편리함만 좇아 페트병 생수에 의존하기보다는 수돗물을 플라스틱 용기가 아닌 스테인레스나 유리 제품에 담아 마시는 것이 건강에나 환경에나 이롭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은 하절기 휴가철을 맞아 식육 원산지 표시에 대한 일제 단속을 실시합니다. 전국 식육 판매점과 음식점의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등을 대상으로 실시되는 이번 단속은 오는 팔월 말까지 계속되며 원산지 허위 표시 및 미표시에 대해 과태료 부과 등의 처벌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식육 등을 구입할 때 원산지를 둔갑시키는 현장을 목격하거나 표시된 원산지가 의심스러울 때는 인터넷 홈페이지나 전화로 신고할 수 있습니다. 국립종자원은 그동안 일반 국민이 쉽게 볼 수 없었던 식물의 신품종 사진 공개 서비스를 개시합니다. 국립종자원 홈페이지 내 전자책 코너에 게시되는 이번 사진들은 품종보호 출원된 식물 사진들로 신품종을 육성한 육성가가 출원 시 제출했던 사진입니다. 이번 서비스를 통해 식물 신품종에 관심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한눈에 식물 신품종의 육성 동향과 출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관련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즘 에어컨 때문에 실내외 온도차가 커지면서 감기에 걸리는 분들 종종 계시죠? 여름 감기는 보통 콧물이 심하고 두통이나 배탈, 설사를 동반한다고 하는데요. 더울 때 음료수보다는 물을 마시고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를 유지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하니까요. 주의하셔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